금속학을 전공하신 공학도에서 풍수가로 전향하신 김영기 박사님을 모시고 풍수에 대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공학 박사로 학교나 기업에서 강의 등 활발하게 활동하시다가 전혀 다른 분야로 방향을 트신 이유가 내 개인적인 운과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할아버지를 따라다니면서 풍수를 배우고 계속 유지해왔는데 정작 저의 전공은 풍수가 아니고 공학박사로서 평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네,
명리를 공부하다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제가 음양오행 목화토금수 중에 금 기운이 하나도 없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부족한 금 기운을 찾아서 금속공학을 평생 전공하게 됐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제 운명의 쇠사슬은 흙, 목화토금수 음양오행 중에서 토에 해당되는 흙 기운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걸 알게 됐고, 대학교 다닐 때, 대학원 다닐 때도 선생님들을 찾아다니면서 평생 풍수 공부를 해왔습니다.
네,
그렇지만 표면에 전혀 드러나지 않았죠.
네,
그러다가 말년이 되니까 술, 무 이런 것들이 강하게 토가 작용하면서 드디어 흙에 관한 업을 어쩔 수 없이 운명적으로 가지게 된 이런 상황인 걸로 이해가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선생님처럼 좀 빨리 운을 알아가지고, 운에 따라 이렇게 또 직업도 변화해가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좋아 보이세요. 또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패턴에서 시공간을 활용하는 학문인 풍수를 하시게 된 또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가 생각해보니 굉장히 명당이었어요.
네, 네, 네,
봉황 포란형이라고 좌우로 날개를 쫙 펼치고 봉황이 그 안에 마을을 감싸고 있는 그런 동네였는데, 도시화가 되면서 양쪽 오른쪽 왼쪽에 산맥이 다 잘리게 됐어요.
음, 네,
일시에.
네,
그래서 동네에서는 걱정을 하고 할아버지도 걱정을 하셨는데, 동네 가장 핵심적인 나이를 붙은 40대 50대 아저씨들이 동시에 돌아가시는 굉장히 희한한 사건이 생겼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평생의 화두였죠. 진짜 이거를 산이 잘리고 맥이 잘린다고 사람들이 사망하게 되는 그런 일이 가능할까? 내가 공학도로서 그걸 이해할 수 있을까?
네, 음,
고민을 하면서 깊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공학적으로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고 설명이 가능하다 생각해서 겉으로 드러난 공학적인 풍수 이런 부분에서 드디어 표면화되기 시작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풍수란 무엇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아, 글쎄, 어려운데 풍수란 공간, 환경, 에너지학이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 내에서 환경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안정된 환경도 있고 어려운 환경도 있잖아요.
네,
예컨대 시끄러워서 소리가 시끄러운 데가 있고 조용한 데가 있고 바람이 많이 들이치는 데가 있고 안정된 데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이 많은 곳이 있고 적은 데가 있는 것처럼 공학적으로 설명하면 에너지로 다 설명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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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로 상호관계를.
어,
그래서 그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환경이기 때문에 요약하면 공간, 에너지, 환경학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네. 풍수는 과학이다.
네.
아, 네. 풍수하면 저처럼 모르는 사람은 또 이제 명당터 이런 거를 볼 때 양택인 주거지와 음택인 묘지를 떠올리는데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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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최근에까지 풍수를 전공한다 그러면 양택보다는 음택, 조상들의 산소를 잘 봐주면 명풍수사 이렇게 해석했지만 현대사에서는 주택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그다음에 도시화되면서 더 많아지기 때문에 요즘은 건축사나 건축 전문가가 그걸 다루지만 원래는 전통적으로 풍수가들이 그걸 초창기부터 다뤄왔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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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양택이라고 하면 개인의 주택 하나도 있지만 여러 사람이 사는 아파트, 좀 더 넓히면 마을이나 도읍지, 읍성처럼 거시적으로 기획할 때도 풍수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여서 그런 터를 양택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양기다 이렇게 다른 말로 표현합니다.
네, 네, 음, 네. 아, 어.
큰 터를. 그래서 양택, 음택이 다 풍수가의 영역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풍수나 명당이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셨는데, 예전과 달리 목적에 따라 명당의 개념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명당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예전에는 절대적 명당이라고 해서 좋은 땅이 있고 나쁜 땅이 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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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음,
한마디로 말하면 상대적 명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옛날에는 주로 땅을 찾을 때는 음택이나 양택, 집터 위주로 찾았지만 요즘은 직업이 너무 다양해졌잖아요.
그쵸.
특히 상업이 아주 번성해지고 예를 들면 집터는 조용하고 안정되고 사람이 많이 안 지나다니는 그런 것이 살기가 좋은데 장사터를 만약에 그런데 했다.
음, 네, 음, 어,
그럼 팔이 날리죠. 그러니까 명당이 흉당이 되고 흉당이 명당이 되는 것처럼 수많은 직업, 용도에 따라서 명당, 흉당이 바뀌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나쁜 자리라고 반드시 항상 나쁜 건 아니고 옛날에 좋은 자리라고 항상 좋은 건 아니다.
어, 예, 네, 네, 음,
내가 어떤 용도로 그걸 취하느냐 그에 따라서 명당이 흉당으로 바뀔 수 있고 반대로 될 수도 있다.
네, 네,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 선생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너무 이제 궁금하고 알고 싶은 게 많은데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양택인 생활풍수에 대해 몇 가지만 질문 드려 볼게요.
음, 음, 음. 네네.
보통 이제 햇볕이 잘 들고 또 밝고 따뜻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남향집을 좀 선호도를 하시잖아요.
음, 네네.
누구나가 다 남향이 맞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아파트 지어보면 다 남향으로 짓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다 맞다 하면 모든 사람이 잘 살아야지.
어, 그렇죠.
모든 사람이 건강해야죠.
맞아요. 예.
근데 그렇지 않죠.
네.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일반적으로 사람이 사는 땅은 햇볕이 잘 들고 항상 따뜻한 게 좋아요.
네. 네.
그런데 그게 적도에 사는 뜨거운 지역에서는 그런 게 좋을까요?
안 좋겠죠.
시원한 게 명당이지.
네.
그리고 사람마다 뜨거운 기운이 넘치는 사람과 추우면 못 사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항상 따뜻한 집에 살아야 돼요.
네. 네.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것처럼 상대적으로 다 달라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항상 따뜻하고 동향, 남향을 선호한다는 건 아니다.
네.
사람에 따라 다르고 환경에 따라서 용도에 따라 다르다.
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렇다면, 예, 우리처럼 조금 이제 배운 사람들은 음양오행을 활용해가지고 뭐, 방향을 정할 수도 있는데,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거를 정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겠죠.
네,
근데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보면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아주 추운 환경에서 태어났을 거니까 따뜻한 걸 선호할 거고, 뜨거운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너무 더울 때 태어났으니까 차가운 걸 선호할 거고, 그 다음에 어두운 걸 선호하는 건 업종이 있을 거고 밝은 걸 선호할 업종이 있을 거예요.
네, 음, 그쵸. 음, 음, 네, 네, 네,
예를 들면 맥주집이 밝은 데 나와 있다.
음, 안 먹겠죠.
그리고 대낮에 장사를 한다. 그럼 사람이 하나도 안 하지.
네,
그것처럼 용도와 사람에 따라서 따뜻하고 밝은 게 좋을 수 있고 반대인 게 좋을 경우도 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상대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람마다 맞는 방향이 풍수와 관련이 있다면 주택 구입을 할 때 가족 중 누구를 고려해서 조금 고르는 게 맞을까요?
글쎄요. 나라면 호주, 세대주, 집안의 중심이 되는 주인의 입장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컨대 그 집안 대대로 살아야 될 집을 우리가 마련한다.
네, 음, 아, 네,
그러면 당연히 세대주가 중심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사는 기간이 짧다.
음,
2년, 3년, 전세 5년 이렇게 산다고 하면 그 기간 내에 가장 중심이 되는 사람, 예를 들면 우리 집안에 수험생이 둘이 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을 에너지가 집중되도록 해야지. 그 사람들이 잘 될 수 있는 환경의 집으로 이사 가야 되고, 만약에 우리 집 중에 할머니나 아버님이 건강이 안 좋다.
어, 그렇죠. 네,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으로 가야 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어,
그래서 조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니다.
아, 그러니까 목적에 따라서 고르는 게 좋겠다.
예.
네, 네, 아, 네.
아무것도 모르면 세대주가 중심이 된다.
그리고 또 현재 거주할 집이나 노후를 보낼 전원주택을 선택할 때 풍수를 많이 또 고려해서 명당을 찾잖아요. 어떤 점을 또 고려해야 될까요?
자, 이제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전원주택 하면 떠오르는 게 있잖아.
네. 네, 앞에는 물.
전망이 쫙 좋고 물이 펼쳐지고 뒤에는 높은 산이 있어서 경치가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시원한 바람이 여름에 쫙 불고 겨울에는 눈조금 쌓이고, 이런 곳을 생각해 보면 대부분 계곡이나 시원한 물가일 경우가 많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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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쵸.
그럼 풍수적으로 보면 편안하지 않은 땅이야.
음, 음,
항상 바람이 불고 안정되지 않은 땅이죠. 만약에 그런 데는 어떤 게 좋냐?
네,
잠깐 머무는 펜션이나 잠깐 머물다 가는 게 좋지만 평생 거기서 산다고 생각하면 환경이 너무 열악한 거죠.
네. 음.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편안한 곳은 어떤 곳일까요?
그래서 편안한 곳은 옛날 우리 살았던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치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게으른 울음 우는 곳.
음, 음. 와, <laughs> 네. 와, 노래 잘하시네. <laughs>
어떤 생각이 들어요?
오, 되게 편안해 보여요.
편안하고 물도 적고 졸졸졸졸 흐르고 황소가 좋을 정도면 얼마나 따뜻하고 바람이 안 불겠어.
네, 네. 어, 그러게요.
그런 곳을 찾아야 되는데 우리는 눈에 보기 좋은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네.
안쪽으로 좀 들어와서 안정되고 감싸는 곳을 들어가야 돼.
그쵸, 그쵸. 예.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약간은 틀리네요.
약간은 다를 수 있어요.
예. 음, 예, 맞아요. Ocean view나 또 요즘에는 mountain view라고 그래가지고 view들을 또 좋은 view들을 선호를 많이 하시잖아요.
어, 네.
이런 것도 좋은 건가요?
좋을 수도 있지만 view는 구경 가는 곳이지 사는 곳이 아니다.
네.
우리가 view를 보러 갈 때 집 안에 살기 위해서 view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관광을 위해서 view를 보러 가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 mountain view, ocean view는 mountain view가 있다 그러면 산이 쫙 앞에 경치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 너무 나에게 바위 기운이나 산 기운이 강한 거야.
어, 어, 네, 음,
Ocean, 그리고 계곡풍이 많이 불어.
네, 음,
그럼 바람이 열악하죠. 그 다음에 ocean view는 내 앞에 넓은 동해바다나 큰 한강이 가까이 있으면 일단 첫 번째로 습해요.
네, 어, 아, 그렇구나.
건강적으로 안 좋고, 두 번째 물이 계속 흐르기 때문에 계속 쳐다보면 어지럽기까지 해.
음,
그래서 그런 데는 앞이 훤히 트였기 때문에 풍수적으로는 안정되지 않은 곳이다.
네,
그런데 아쉽게도 ocean view, mountain view를 너무 선호하기 때문에 제가 깊은 얘기는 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아, 네.
<laughs>
오늘은 이제 풍수가 또 이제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또 에너지 환경학으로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과학적으로 또 충분히 또 이해를 또 되게끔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잘 알게 되었고요.
네.
풍수를 하나의 수단으로 활용해 가족이 또 행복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공간으로 또 긍정적인 변화를 또 많이 가져다 주면 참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번 시간은 좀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네.
아, 네. 선생님 감사하고요.
네.
다음 시간 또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